왜 이렇게 빠르노? 아, 아, 안녕하세요.
사람 차이인 것 같습니다.
펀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디지베이스볼 유코치입니다.
이제 정말 사람의 차이인가 글러브의 차이인가 음. 다른 사람이 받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. 다 이제 우리 코치님이 받아보시면 일단 다 소리가 너무 다 크게 났어요, 글러브들이.
그렇죠, 그렇죠.
그 중에서 어, 몸에 손에 잘 맞는 글러브가 더욱 제일 크게 났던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자, 이제 프로 출신 우리 코치님, 어, 그리고 이제 또 프로의 꿈을 꾸고 있는 우리 제자.
비교 분석. 네.
안녕하세요. 네. 열아홉 살이고, 네. 이름 정재원이라고.
<laughs> 어, 잘생겼네. 역시 야구 선수들은 잘생겨. 자, 우리 이 친구도 한번 받아볼 거고, 또 저도 한번 받아보고, 또 한 분 더. 어디 가셨지? 이 자리 없는데 좀 있으면 올 겁니다. 해가지고 글러브 소리가 어, 사람의 문제인지 글러브 차이인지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람이 문제인지 글러브 문제인지 기대하세요.
감사합니다. 어. 아, 사람 차이인 것 같습니다.
사람 차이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이게 사람 차이네요.
사람 차이.
<laughs> 제트.
Z, Z.
아, 또, 씨. 영상 하나 또 제대로. <laughs> 야, 이게 딱 사회인 모습이다, 저게.
<laughs>
잠시만, 잠시만, 일단 이거 좀 잘라줘.
저게 딱 사회인 모습이다.
아니, 좀 적응하고 다시.
장비 탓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장비 탓.
어, 진짜 적응하고 다시 찍어.
오.
나이스.
오, 이게 제일.
이거랑 딱 야영사 걸로 다시 찍어.
사람 탓이라니까.
아, 이거 자막 들어가지 않습니까?
어, 자막 들어.
저 좀 쉬었, 저 좀 쉬었, 저 좀 쉬었.
어, 쉬었어. <laughs>
개인적으로 코치님 아까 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
어, 제일 싼 건데.
어, 이게
오, 저게 소리 제일 크게 나.
절대 제가 못 받는 게 아니라는 거.
<laughs> 어. 이게 제일 소리가 크게 나네? <laughs> 제트로 바꾸고.
오일발
어? 잠깐. 오일 바르러 갔어요. 오일 바르러. 오일 바르면 소리가 크게 난다고 합니다. 이런. 오일 어떻게 바르는지 모르. 어. <laughs> 딱딱한 거, 딱딱한 거 지금 고르고 있어. <laughs> 자, 요걸 딱 끼고 있으면 소리가 더 크게 들릴 거예요. 지금 영상에서 보면.
아, 맞네. 코치 이거 이거 빨이네.
야, 씨, 그만, 그냥 맛없어.
<laughs>
신기해, 씨.
오케이.
야, 일단 안정으로 한번 받고.
네?
안정으로 하나 시험 받고. 됐다, 플레이. 다섯 개.
오.
오.
괜찮지 않습니까?
오. 아, 아까보다 훨씬 낫네.
아유.
오일발.
형님, 그럼 제가 다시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?
<laughs> 어, 오, 소리 좋다.
아닙니다. 오일발 절대 아닙니다.
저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오, 왜 이리 빠르노? 와, 씨, 공 빨라.
오, 나이스. 오, 나이스.
아, 사람의 문제, 사람의 문제. 사람의 문제입니다. 사람의 문제. 오, 저보다 잘 잡습니다. 오. 오케이. 오, 아까보다 낫네. 자, 우리가 오늘 지금 해보면서 확실히 느꼈어요. 그죠? 제가 하면 소리가 안 나요. <laughs> 소리가 별로 안 나고.
형님 공을 되게 무서워하시더라고요. 아까 펀펀 형님이 잠깐 잡는 걸 봤는데 펀펀 형님 공 오기 전에 너무 쫄아했어요.
네. 공이 너무 빨라서. <laughs>
이게 포수도 시합 때 마찬가지로 자기 팀의 투수를 못 믿으면 쫄아가지고 원하는 캐칭을 못할 수가 있어요.
네. 음. 음.
자기 팀 투수를 믿고 편하게 앉아서 잡아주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그리고 오늘 고생해주신 우리 제자, 우리 재훈 씨, 아, 재원, 재원 씨도 어, 앞으로 또, 어, 더 좋은 앞날이 있기를 또 바라겠습니다.
재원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람 설정도 좀.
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많이 많이 봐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